그림은 여러 지역에서 형성되는 퇴적 환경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산으로부터 퇴적물들이 내려오고 평평한 곳을 만나서 강과 호수를 따라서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기역을 보도록 할게요. 선상지에서는 퇴적물의 분급이 대체로 불량하다. 우리 분급이라고 하는 것은 퇴적물의 입자가 고른 정도를 의미하는 단어인데, 선상지 같은 경우는 산에서 평평한 곳으로 가기 전 경사에 의해서 급격하게 퇴적물들이 후루룩 퍼져가지고 이런 식으로 부채꼴 모양으로 나타낸 것, 그게 바로 선상지인데요. 분급이 대체로 불량하다라는 이 보기는 맞는 말입니다. 정리를 하자면은 급격한 퇴적작용이 일어나는 이러한 선상지는 분급이 일반적으로 불량하다. 그 다음에 하천의 상류가 하류보다 퇴적물과 퇴적구조가 다양하다. 이것은 당연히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은 하천 같은 경우는 상류에서 하류로 흐르기 때문에 아래로 갈수록, 다시 말해서 하류로 갈수록 다양한 형태의 퇴적물과 퇴적구조가 발달하겠죠. 그 다음에 호수보다 하천 주변에서 호상 점토층이 존재할 가능성이 크다. 틀렸죠. 우리 호수에서 볼 수 있는 거 바로 호상 점토층인데요. 호상 점토층에 대한 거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가자면은 주로 호수에서 우리가 호상 점토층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 간단하게 그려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우리 여름과 겨울철 비교해서 생각을 해줘야 되는 부분인데, 여름과 겨울 큰 차이점은 뭐냐면은 비가 많이 내리냐 적게 내리냐 그 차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호수가 있을 때 호수 근처에 다양한 입자 크기를 가진 퇴적물들이 이렇게 존재를 할 거예요. 여기도 한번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름이라는 상황이 주어졌다. 여름철 같은 경우 비가 겨울철보다 상대적으로 많이 내리기 때문에 입자의 크기 상관없이 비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호수 아래로 내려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려간 것들이 이제 하나의 층을 만들겠죠. 그래서 여름철에는 입자의 크기가 상대적으로 큰 그러한 것들이 퇴적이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 겨울철 같은 경우는 비가 상대적으로 적게 내리는 계절이기 때문에 입자의 크기가 상대적으로 큰 것들은 움직일 수 있는 좋은 환경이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입자 크기가 작은 것들이 우리 겨울철에 주로 호수 바닥에 이렇게 쌓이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우리 입자 크기 작은 것들 쌓인 거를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 색깔로 색칠한 이유는 뭐냐면요. 입자의 크기가 작은 것들 우리 보통 점토와 실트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우리 점토로 만들어진 셰일만 생각을 해도 어두운 색의 돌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검정 색깔 주로 어둡게 우리 겨울철에 퇴적이 되구나. 아무튼간 이렇게 여름철과 겨울철에 차이가 나타나는데 이것이 반복된다면은 줄무늬의 형태로 이제 나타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림 나타난 거 우리 호상 점토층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어쨌든간 호수, 호상 점토층 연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삼각주가 형성된 어느 지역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삼각주 나오면은 연안 환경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보니까 지금 강으로부터 이런 식으로 부채꼴 모양 보입니다. 그러면 이쪽이 연안이고 B 같은 경우는 바다, A 같은 경우는 육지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옳은 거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A는 급경사의 산지, B는 평지이다. 틀렸습니다. 이것은 삼각주와 비슷하게 생긴 우리 선상지를 설명하는 것이죠. 선상지 같은 경우는 육상환경, 삼각주는 연안환경 이렇게 차이가 있다. 구분해 주시고요. 삼각주는 연안 환경에 해당한다. 맞는 말이고, 강물이 A에서 B로 유입될 때 유속의 변화는 거의 없다. 아니죠. A에서 B, 바다로 갈수록 유속은 감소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운반되어 온 물질들이 차례대로 퇴적이 되어서 삼각주가 형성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디귿은 틀렸다. 그림은 어느 해안에서 퇴적물이 퇴적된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이 지역에서 지각의 융기가 일어나 A 지점이 육지로 노출되었을 때 A 지점에서 관찰될 수 있는 지질주상도로 가장 적절한 것은 A 같은 경우는 지금 해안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우리 육지로부터 퇴적물들이 바다로 이렇게 공급이 될 때 무거운 거부터 차례대로 가라앉고 멀리 있을수록 입자의 크기가 점점 작은 것들이 존재를 할 거예요. 다시 말해서 지금 그림과 같은 상황에서 A 지역의 우리 지층을 생각해 보면은 입자의 크기가 이렇게 작은 것들로 구성되어 있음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에서는 지금 A 지점이 육지로 노출되었다. 다시 말해서 해안선이 지금 여기 있던 게 더 아래로 내려갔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해안선이 아래로 내려간다. 다시 말해서 A랑 가까워질수록 A는 육지와 가깝다라는 걸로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점점 위로 갈수록 커져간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이거에 해당하는 답은 3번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무언가 점이층리를 뒤집어 놓은 듯한 그림처럼 우리가 생겼는데요. 이것을 점이층리가 역전되었다라고 표현을 하지는 않죠. 어쨌든 간 답은 3번이다라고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어떤 지층에 대한 설명이다. 뭔가 줄무늬 형태로 나와서 이것을 호상 점토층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해 주실 수 있는데 이것은 그거와 비슷하게 생긴 호상 철광층입니다. 호상 점토층 같은 경우는 우리 계절에 따라서 입자의 크기가 크고 작은 것들 이렇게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그러한 형태를 띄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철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그림이기 때문에 친절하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 지층은 해수에 녹아있던 철이 산소와 결합하여 산화된 후 침전되어 형성되었다. 우리 자연 상태의 철은 통합과학 시간에 배웠습니다. 순수한 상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산소와 결합된 산화철의 형태로 존재하죠.
마찬가지로 해수에 녹아있던 철도 산소와 결합해서 산화철의 형태로 있을 텐데 우리가 철광석을 생각해 주시면은 거의 검정 색깔을 띱니다. 그런데 이러한 검정색이 이제 산화가 되면은 붉은색을 띠게 되는데요. 우리가 설명에 나와 있는 색을 보니까 A층은 붉은색을 띠고 B층은 회색을 띈다라고 나와 있죠. A층 같은 경우는 산화된 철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것이고 B 같은 경우는 그에 비해 상대적으로 적게 존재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여러분들 보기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층리가 발달한다. 이거 같은 경우는 침전되어서 형성되었다라고 했으니까 화학적 퇴적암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요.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이런 식으로 층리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역은 맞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유기적 퇴적암에 해당한다. 방금 화학적 퇴적암이라고 말했죠? 그렇기 때문에 니은은 틀렸고요. 철의 질량비는 A층이 B층보다 작다. A층은 붉기 때문에 산화된 철이 많다. 다시 말해서 철의 질량비가 크다. 설명에 질량비를 보시면은 규소의 질량비가 철보다 상대적으로 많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A층은 붉습니다. 그 이유는 산화된 철이 A층에 더 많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디귿은 틀렸다. 답은 기역입니다. 퇴적환경에 대한 네 가지 문제 한번 풀어보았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끝!